네.
탕후루 4탄을 해볼 거예요. 오늘은 탕후루 4탄을 해볼 거예요.
찍고 있어요. 탕후루 또 먹으려고 이 녀석이 진짜.
이번엔 망고 탕후루를 먹어볼게요.
아, 탕후루 또 먹으려고. 아, 이 블루 탕후루. 자, 블루베리 탕후루도 먹어봐요. 아, 조금만. 조금만 먹으세요. 망고맛 어때요?
근데 그 샴푸 있잖아요.
네.
그거 냄새 맛이 나요.
자, 그럼 블루베리 탕후루.
다 먹고 먹어야지. 근데 이거 많이 먹으면 절대 안 돼요.
자, 블루베리 탕후루 먹을게요. 조금만 먹어. 하나만. 하나만.
도대체.
하나만.
하나 먹지 왜 그렇게 많이 먹어?
자, 오케이. 얼마나 맛있나요? 너무 맛있어?
맛있어.
뭐가 맛있어?
이렇게 이만큼 좋아요.
뭐가 맛있어?
나중에
어, 조심.
망고가 맛있다? 오케이. 안녕, 최정.